네, 오늘은 정든 시애틀을 떠나서 라스베가스로 떠나는 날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또 맛있는 라면 김치로 맞이를 했고요. 저희 멤버 같이 오신 분들 중에 곤트라님이 만들어주신 수제 맥모닝을 먹고 나가기 전에 숙소를 한 번 더 머릿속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하고 나왔고, 어, 보잉 공장 옆을 또 지나가서 이렇게, 어, 잠깐 봤고요. 또 시애틀에서 베가스 가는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가는 길에 레이니어 산 그 눈을 덮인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네, 이렇게 또 라스베가스로 비행기를 타고 이 사막에 세워진 도시죠. 그래서 저 멀리 라스베가스가 보이고 이렇게 산맥들도 보이고요. 잘 정돈된 똑같이 생긴 집들이 좀 신기하게 보였습니다. 네, 라스베가스는 내리자마자 이렇게 카지노 슬롯머신이 있었고 분위기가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또 이렇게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가면서 주요 호텔들이 있는 곳도 이렇게 구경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유명한 엠지엠 그랜드, 유명한 마술사인 데이비 카퍼필드 공연도 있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체크인을 해서 기계로 하는데 업그레이드를 십만 원을 해준다 그래서 방을 업그레이드 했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로 타고 들어오면은 다른 방들은 복도로 길게 가야 되는데 저희 방은 바로 앞에 임페리얼이라는 멋진 이름을 가진 업그레이드된 방에 갔고, 네, 똑같이 생긴 화장실 두 개가 있어서 저희 이제 룸메이트 분과 따로 쓸 수 있었고, 샤워실은 한쪽만 있었고요. 이렇게 넓게 각자 침대 쓰고, 네, 책상도 있어서 지금 거기 앉아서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view는 뭐 좋진 않은데 고층이라서 한번 담아봤고요. 나오니까 이렇게 일 층에 이 페리스 호텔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서 카페에 있었고, 뒤쪽에 카지노도 보이죠. 굉장히 화려하고 시계가 없습니다. 언제까지 도박을 하는지 알 수 없게 만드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고 화려하게. 그리고 저희가 식사를 어디를 갈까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고든 램지의 스테이크 집에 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뻘겋게 인테리어를 해놔서 좀 인상적이었고요. 들어가서 이제 대기하는 라운지에서 찍은 영상이고, 어, 이렇게 멤버분들과 같이 한 테이블에 오순도순 앉아서, 네, 뭐 저는 물을 들고 있지만 같이 건배도 하고, 양고기, 뭐 연어, 뉴욕 스테이크, 여러 스테이크 뭐 이런 고기류들 많이 먹었고요. 이렇게 나와서 이제 스피어라는 거대한 원형 구체를 보러 갔습니다. 이게 이제 중앙도로예요. 사람도 굉장히 많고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복잡함과 화려함이 공존하는 모습들, 또 사막에 세워져서 그런지 밤에는 별로 안 춥고 딱 좋았습니다. 한 이십 도, 이십일 도 정도 됐던 것 같고요. 테슬라 슈퍼차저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대관람차가 새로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높았는데 타보고 싶었는데 이제 시간상 타보진 못했고 멀리서 보면 이렇게 이쁘고요. 또 스피어라는 원형고체 바깥이 이렇게 네, 이 영상을 볼 수 있게 돼 있는데 너무나 고화질이라서 놀라웠고요.
너무 선명한데요? 저 눈앞에 티비 놓고 보는 것 같아요.
이 안에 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바깥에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했습니다. 굉장히 선명하고 화려하죠. 그래서 라스베가스의 새로운 랜드마크이고, 이것도 목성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또 보여주는 영상도 표출을 하고 있더라고요.
와, 목성이다, 목성. 와,
그래서 이렇게 네, 입구를 향해 저희가 걸어갔고, 이 줄이 기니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지그재그로. 그리고 들어가기 위해 입구에 섰는데 이게 화면을 보니까 뽕뽕뽕 뚫려 있더라고요. 픽셀처럼. 그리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몸수색도 하고 가방 수색도 하는 모습, 이렇게 또 분홍색으로 강렬하게 맞아줬고, 물을 샀는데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이런 모습이었고, 이 물통이 그냥 버리는 일회용 물통이 아니라 굉장히 예쁘게 생겼고요. 내부가 알루미늄이라서 탄탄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refillable이라고 해서 재사용할 수 있는 텀블러로 기념품을 파는 거죠. 굉장히 신기한 아이디어였습니다. 입장을 하니까 이렇게 좀 밋밋하게 있어서 어, 뭐 별거 없겠네 이렇게 일부러 기대를 유도한 것 같은데, 시작을 하니까 어, 그냥 아이맥스 같죠.
일부러 기대감을 줄이려고 전체 화면이 아니라 일부만 이렇게 켜놓은 것 같다고 합니다.
굉장히 화면이 작은데 이게 뭐 인간이 우주선을 타고 탈출해서 지구를 회상하는 이 지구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인데, 우주선을 타고 와서 어, 깨면서 기억을 회상하는 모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지구가 뭐 굉장히 아름답죠. 근데 이게 점점 클로즈업 되더니 보이던 스크린이 점점 더 확장돼서 천장 전체부터 바닥까지로 확장이 되는 이 전환 장면이 굉장히 압권이었습니다. 그래서 확대가 되더니, 네, 이건 제가 지금 천장으로 올린 거고요. 밑으로 내렸다가 이게 전체가 다 화면이고 고화질이라서 굉장히 멋있습니다. 확대를 하더니 갑자기 네, 설산 산맥으로 들어가는데 실제로 날아가는 기분이라서 굉장히 짜릿한 경험을 선사해 줬고요. 굉장히 멋집니다. 또 바람이 불면 실제로 내부에서 바람을 쏴주고 태양빛도 표현을 해주고 굉장히 사실적이라서 초반에 굉장히 재밌었고, 이렇게 사막에 있는 캐년 협곡들도 어, 굉장히 사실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진짜 날아다니는 새가 된 것처럼 잘 보여줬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간이라는 생물체가 어떻게 생기게 됐는지 뭐 진화의 과정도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 또 이 멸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물고기 떼가 많은 게 이게 굉장히 화려하고 막 눈이 어지러울 정도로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장면도 봤고, 코끼리, 이건 씨지 같은데 가까이 왔을 때 이제 의자가 또 진동 의자라서 울리는 게 또 신기했고, 이렇게 좀 화려한, 어, 멋진 영상들 위주로 보여주는 게 멋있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스피어가 이제 얼굴이 돼서 귀여운 캐릭터 얼굴이 됐던 것도 귀여웠고요. 다음에는 벨라지오에 가서 분수쇼를 봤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는 모습, 네, 그리고 저희가 머물고 있는 페리스 호텔 전경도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엠지엠 분수쇼 보러 왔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십오 분마다 분수쇼를 하고 있었고, 이 음악을 틀어주고 거기에 맞게 이제 물들을 뭐 쏘고 뭐 이렇게 휘게 하고 섞이게 하고 이런 게 네, 무료로 되면서 굉장히 벨라지오가 초창기에 유명해졌었죠. 뭐 내부에 있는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컨셉 이런 전시회도 봤는데 뭐 이런 전시회는 한국이 좀 더 디테일하게 잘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희 다른 멤버분 스위트룸이라 그래서 가봤는데 어, 넓긴 한데 이제 one bedroom에 네, 화장실 하나 있는 정도고, 뭐 내부에 거실이 좀 넓은 거 빼고는 여기가 일 박에 백만 원인데 조금, 어, 낙후된 거에 비해 비싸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시애틀에서 라스베가스로 이동을 해서 하루 이제 또 관람하고 좀 쉬었는데, 내일부터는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실리콘밸리 쪽에 가서 이제 뭐 애플 비즈니스 센터도 가보고 구글 캠퍼스도 가볼 거고 뭐 이런 실리콘밸리 기업들 탐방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많은 곳을 섭외를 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실리콘밸리에 일하고 계시거나 하시면은 어, 연락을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려서 저희 그룹분들이랑 회사를 한번 둘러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고요. 뭐 물론 저희들한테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니까 저희가 또 사례는 당연히 할 거고, 어, 그런 만나뵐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엔비디아를 너무 가보고 싶은데 또 엔비디아 다니시는 분은 제가 사실 찾지 못했고, 어쨌거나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은 제가 내일, 모레 그리고 금요일까지 있고 토요일에 출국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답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실리콘밸리 쪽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